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오늘은 6월 1일입니다. 6월달이 시작됐고요. 오늘 첫날입니다. 이 한 달 동안에도 주님의 증가된 은혜가 우리 삶에 나타날 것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증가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될 때 그 은혜가 증가되고, 우리가 겸손해질 때, 겸손하게 우리가 물러서고 말씀에 양보될 때 그 은혜는 증가됩니다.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믿음의 싸움을 할 때 그 은혜가 또 증가됩니다. 이런 여러 방식으로 우리 삶에 주님의 나타나는 은혜가 증가될 것입니다. 오늘 제목은 말에 달려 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말에 달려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이다, 이런 뜻이죠. 마태복음 12장 37절입니다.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가 의롭다 평가받는 것도 말로 말미암아 되어지게 되고, 정죄를 받는 것도 말로 말미암아 된다 그랬습니다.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탁월함과 영광을 실제로 경험하지 못하는 주된 이유는 말의 중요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듭난 지 오래되었는데도 여전히 삶의 많은 영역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한 기본 원리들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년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다가 결국 포기하고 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 새로운 피조물의 실재 안에서 기능합니다. 이것은 앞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게 한 영적 원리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오직 예수님의 주되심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말할 때에만 우리의 구원은 실제가 됩니다. 구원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모든 축복의 시작이며, 이 원리가 구원에 적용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도 적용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구원이 가장 기본적인 그런 원리에 대해서 로마서 10장 9절 10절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일으키신 것, 살려내신 것을 우리 마음에 믿고 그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입으로 시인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읽었습니다. 모든 축복의 시작인 구원이 이렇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이루어진다면 그 구원 안에 있는 모든 축복에 똑같은 이런 원리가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구원을 그렇게 받았듯이 우리 왕국 안에서의 전진도 똑같은 방식, 똑같은 원리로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음으로 의에 이르고, 그리고 입으로 시인해서 우리가 구원의 실제적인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하셨을 때 완전한 성공 그 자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을 말하셨고 그 말씀 안에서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19장 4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히브리서 13장 5절 6절에서도 동일한 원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이 말씀은 우리가 말씀의 자녀이므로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본문 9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모든 것은 당신의 입을 통해 나오는 바른 말들에 달려 있습니다. 예, 우리가 아무리 마음으로 믿는다 하더라도 입으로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실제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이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6절에서도 같은 원리인 것이죠. 예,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믿고 그걸 실제화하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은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어찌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실제화시키고 그런 지속적인 하나님의 공급과 지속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삶에 나타나도록 우리가 실제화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고백이 하나님 말씀과 일치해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우리가 나타내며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모든 것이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는 그런 말들에 달려있고 그 말들대로 우리 삶은 지어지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4장 13절입니다. 13절입니다. 예, 똑같은 믿음의 영을 가졌기에 기록된 바와 같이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노라 하였으니 우리도 역시 믿음으로 말하노라. 예, 믿음의 영을 갖게 되면 믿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영입니다. 예, 믿음으로 우리가 어떤 지식과 진리를 우리 심령 안에 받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믿음의 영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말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 마가복음 11장 23절 말씀 다시 가서 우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고요. 이 말씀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믿고 선언하는 믿음의 영으로 선언하는 말들이 얼마나 능력 있는 자를 다시 보여줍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옮겨져 바다에 빠지라고 말하고 그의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며 그가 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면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리라. 예, 여기 또 원리가 나오죠. 이 산더러 옮겨져 바다에 빠지라고 말하고 입으로 말하고 그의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 말한 것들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면 바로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 예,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 믿음의 영으로 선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온전하고 믿음 충만한 말을 통해 승리하는 삶과 복된 미래를 창조합니다. 나는 나와 관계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신성한 공급과 운명에 일치하도록 내 삶과 미래를 지어갑니다. 나는 요동하지 않고 믿음의 고백을 굳게 붙잡습니다. 나는 신성한 건강, 초자연적인 풍성함, 지속적인 승리와 번영 안에 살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발견하고 그것이 우리 마땅한 삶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 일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이 우리 심령 안에 충만하지 않다면 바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결정할 때에 그것이 우리 과거의 경험과 우리가 눈에서 보여지는 주변 사람들의 어떤 삶과 이것에 영향을 받겠죠. 그러나 우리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고 바로 이것은 신성한 건강과 초자연적인 풍성함과 지속적인 승리와 번영이 바로 우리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것을 믿게 되고 그러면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삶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그 삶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도 바른 말을 하심으로 미래를 아름답게 지어가시고 그리고 또 말씀을 더 묵상하시고 안에 집어넣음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것이 마음에 가득한 것이 밖으로 나와서 그리고 그런 믿는 바들이 실제화될 수 있도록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는 귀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하는 삶, 초자연적인 풍성함과 지속적인 승리와 번영, 그리고 신성한 건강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